좋은 아침입니다. 성탄 특별 큐티 수요일 이사야서 10장 12절에서 23절 말씀입니다. 12절 그러므로 주께서 주의 일을 시온산과 예루살렘에 다 행하신 후에 앗수르 왕의 완악한 마음의 열매와 높은 눈의 자랑을 벌하시리라. 자, 하나님께서 사실은 앗수르를 세우신 이유는 이 시온산과 예루살렘에 행하실 일이 있기 때문입니다. 주의 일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 주의 일이란 이 시온산에 또 예루살렘에 또 이스라엘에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말씀을 버리고 행한 모든 죄악에 대해서 두려워하게 하시고 또 하나님의 그 경고가 실제라는 것을 깨닫게 하시고 또 겸손하게 하셔서 하나님 앞에 돌아오게 하려는 것이죠. 그때까지 앗수르를 도구로 사용하시지만 그때가 끝이 나고 나면 하나님은 앗수르의 왕의 그 완악한 마음의 열매와 높은 눈의 자랑을 벌하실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앗수르의 죄악을 한마디로 이야기하면 교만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 교만이라는 것은요, 완악한 마음이 점점 열매처럼 이렇게 커지고 단단해지고 연그어가는 데서부터 시작해서 이 높은 눈의 자랑이 입으로 터져 나오는 것으로 이제 나타나게 됩니다. 완악한 마음, 높은 눈, 그리고 입술을 통해서 나타나는 이제 자랑의 말들을 통해서 이 교만이 표출되어지는데요. 앗수르 왕의 교만한 말을 한번 보겠습니다. 13절 그의 말에 나는 내 손의 힘과 내 지혜로 이 일을 행하였나니 나는 총명한 자라 열국의 경계선을 걷어치웠고 그들의 재물을 약탈하였으며 또 용감한 자처럼 위에 거주한 자들을 낮추었으며 14절 내 손으로 열국의 재물을 얻은 것은 새의 보금자리를 얻음 같고 온 세계를 얻은 것은 내 버린 알을 주움 같았으나 날개를 치거나 입을 벌리거나 지저귀는 것이 하나도 없었다 하는도다. 이게 얼마나 교만한 말입니까? 여기 보니까요, 이제 나는 내 손의 힘과 내 지혜로 라고 이야기하면서 또 나는 총명한 자라 라고 이야기하면서 또 14절에 가도요, 또 내 손으로 라는 표현이 나오는데요. 나, 내, 나는, 내, 이렇게 자기로 가득 차 있음이 계속 반복되어지는 나라는 단어를 통하여서 잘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는 자기 손의 힘과 자기의 지혜로 모든 일을 행했다고 이야기하면서 총명한 자라고 스스로를 자화자찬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하는 말이 열국의 경계선을 걷어치우는 것, 열국의 재물을 얻는 것, 온 세계를 얻는 것은 새 보금자리에서 알 줍는 것이나 아니면 내버린 알을 줍는 것처럼 너무나 간단하고 쉬운 일이었다라고 과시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와 같은 이 자랑의 말, 완악한 마음이 연걸어서요, 높은 눈이 되고 높은 눈이 표출이 터진 입을 통하여서 나오는 자랑의 말이라고 했는데요. 이 자랑의 말에 대해서 하나님께서는 무엇이라고 평가하십니까? 15절입니다. 도끼가 어찌 찍는 자에게 스스로 자랑하겠으며 톱이 어찌 켜는 자에게 스스로 큰 체하겠느냐. 이는 막대기가 자기를 드는 자를 움직이려 하며 몽둥이가 나무 아닌 사람을 들려 함과 같음이로다. 16절. 그러므로 주 만군의 여호와께서 살찐 자를 파리하게 하시며 그의 영화 아래에 불이 붙는 것 같이 맹렬하게 타게 하실 것이라. 하지만 하나님은 이 앗수르의 교만한 말에 대해서 무엇이라고 이야기합니까? 도끼나 톱은 여러분 그를 잡고 있는 사람이 움직이는 것이지 도끼가 사람을 움직이거나 톱이 사람을 이렇게 움직이는 게 아니잖아요. 그들의 자랑은 마치 톱이 켜는 자 앞에서 스스로 큰 체하고 도끼가 찍는 자 앞에서 스스로 자랑하면서 이 자루를 가지고 이 도끼 자루, 톱 자루를 쥐고 있는 사람을 도끼와 톱이 스스로 이렇게 움직이려는 것과 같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말이 안 됩니다. 정말 진정으로 오버하는 것이죠. 말도 안 되는 주객이 전도된 어리석은 일이라고 하면서요. 그들을 심판하시겠다라고 이야기하는데요. 살찐 자를 파리하게 하신다. 그 영화 아래 불이 붙는 것 같이 맹렬하게 타게 하신다라고 이야기하면서 그 땅에 전염병이 돌아서 건강한 자들이 파리하게 될 것이고 잘 정비된 그들의 군대에 불을 놓아서 급속하게 소멸되게 하시겠다라고 선언하고 있습니다. 자, 17절부터 한번 볼까요? 이스라엘의 빛은 불이 되고 그들의 거룩하신 이는 불꽃이 되실 것이라. 하루 사이에 그의 가시와 찔레가 소멸되며 18절 그의 숲과 기름진 밭의 영광이 전부 소멸되리니 병자가 점점 쇠약함 같을 것이라. 19절 그의 숲에 남은 나무의 수가 희소하여 아이라도 능히 계수할 수 있으리라. 자, 이제 주께서 심판하실 때의 모습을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특별히 이 심판의 주체가 누구시냐? 이스라엘의 빛은 불이 되고 그의 거룩하신 이가 불꽃이 될 것이라고 하면서 이 이스라엘의 빛은 그의 거룩하신 이 곧 메시아 주가 되실 것이라고 이야기하며 그에게서 나오는 불과 불꽃이 앗수르를 소멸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하여서 가시와 찔레는 물론 숲과 기름진 밭까지 모두 병자가 점점 쇠약해지는 것처럼 소멸해 가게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고요. 이 메시아는요, 구원자이기도 하지만 심판주이기도 하시죠. 이 심판주가 휩쓸고 간 자리에 남은 것은요, 어린아이도 손가락으로 꼽을 수 있을 정도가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아이들은 손가락으로 꼽으면 한 10개 이상 못 꼽잖아요. 그죠? 그밖에 안 될 것이다 라고 하나님의 두려운 심판에 대해서 예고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심판이 지나간 이후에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하나님은 앗수르를 통하여서 주의 백성들을 징계하실 때도 지금 주의 일을 하고 계신다라고 이야기하고 있고요. 이 교만한 앗수르를 심판하고 나서도 주님은 또 당신의 하실 일이 있습니다. 주의 일이 있는데요. 20절 볼까요? 그날에 이스라엘의 남은 자와 야곱 족속의 피난한 자들이 다시는 자기를 친 자를 의뢰하지 아니하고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 여호와를 진실하게 의리하리니. 21절 남은 자 곧 야곱의 남은 자가 능하신 하나님께로 돌아올 것이라. 이 앗수르의 심판 이후에 하나님께서 하실 일은요, 이스라엘의 남은 자들이 이제 다시는 세상의 강대국을 의지하지 않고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 하나님만을 진실하게 의지하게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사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이 징계 역시 이 백성들로 하여금 당신만을 진실하게 의지하게 하기 위함이었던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자, 그리고요, 이렇게 되면 21절 남은 자 곧 야곱의 남은 자는 능하신 하나님께로 돌아올 것이라. 22절 이스라엘이여 내 백성이 바다의 모래 같을지라도 남은 자만 돌아오리니 넘치는 공의로 파멸이 작정되었습니다. 23절 이미 작정된 파멸을 주 만군의 여호와께서 온 세계 중에 끝까지 행하시리라. 그리고 이렇게 진실하게 하나님만 의지하게 된 남은 자들은요, 어디에 있든지 하나님께로 돌아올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물론 여기서 정확하게 주님께서 이야기할 것은 이스라엘이 전부 돌아온다는 뜻은 아닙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바다의 모래알 같을지라도 남은 자만 돌아오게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공의로 심판하시는데요, 이 심판은 먼저 이스라엘 안에부터 시작되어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하지 아니하며 하나님을 경외하지 아니하고 불의와 불법에 이렇게 탐욕과 교만에 물들어 있던 그들부터 심판하시고요, 또 세상을 심판하실 것입니다. 그래서 기독교인이라고 돌아오는 것이 아니라 여기 남은 자만 돌아올 것이라고 분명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남은 자는 가난하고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만 의지하는 자를 이야기합니다. 자신의 죄인됨을 직시하는 겸손한 마음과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구원의 약속을 포기하지 않고 갈구하는 그런 마음을 가진 자를 남은 자라고 이야기합니다. 남은 자만 구원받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미 작정된 주의 파멸을 온 세계 땅끝까지 행하실 것입니다. 마지막 때가 되어갑니다. 사람들은 점점 더 탐욕에 치우치고요, 교만에 치우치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기독교인들도 다수가 그렇게 하니까 뭐 나도 그래도 되나 보다. 아니, 그렇지 않습니다. 모두 심판받을 것입니다. 끝까지 이미 작정된 파멸을 온 세계 중에 주님은 행하실 것입니다. 남은 자만 구원받을 것입니다. 구주의 이 성탄을 맞이할 수 있는 자는 남은 자입니다. 오늘도 그 남은 자로 준비되어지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주신 말씀 붙잡고 기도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주님, 완악한 마음의 열매와 높은 눈의 자랑을 벌하시리라고 하셨습니다. 우리 안에 교만, 우리 안에 그 마음의 완악함이 열매처럼 연걸어가고 높은 눈이 터진 입을 통하여서 자랑질로 터져나오지 않도록 주님, 우리의 마음을 바꾸어 주옵소서. 우리의 눈을 바꾸어 주옵소서. 우리의 입술을 바꾸어 주옵소서. 주님, 결코 톱이 또 도끼가 찍는 자 앞에서, 켜는 자 앞에서 큰 체하며 토비, 도끼가 자기를 드는 자를 스스로 들려고 하는 그런 어리석음에 빠지지 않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기를 간구합니다. 이런 자에게 반드시 심판이 있을 것이며 남은 자에게만 구원이 있을 것이라고 말씀하여 주신 주님, 나의 죄를 직시함으로 말미암아 참으로 겸손한 자 되어지게 하여 주시고 주님의 약속을 붙들므로 말미암아 참으로 간절히 구원을 사모하는 자 되어지다가 주께 남은 자로 인정받고 남은 자에게 허락하시는 주님의 구원을 경험하는 저희들 되어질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 올립니다. 아멘.